기미와 검버섯, 왜 나이가 들수록 더 진해질까요? 여러분, 먼저 기미와 검버섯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당연히 생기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기미와 검버섯은 모두 멜라닌이라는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어 피부에 침착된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벽지에 얼룩이 생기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 얼룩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분명한 원인이 있습니다. 자외선, 가장 큰 적입니다. 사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제가 발견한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외선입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젊었을 때 자외선 차단제라는 개념이 거의 없었죠. 농사일, 야외 활동을 하면서 강한 햇볕에 그대로 노출되었어요. 자외선은 피부 깊숙한 곳까지 침투해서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인 멜라노사이트를 자극합니다. 젊었을 때는 피부의 재생 능력이 좋아서 이런 손상이 금세 회복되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회복 속도가 현저히 떨어져요. 호르몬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가 기미 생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피부 자체의 보호 기능이 약해지고 멜라닌 생성이 더 활발해져요. 이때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멜라닌 생성을 촉진하거든요. 마음의 병이 얼굴에 나타난다는 옛말이 정말 과학적으로 맞는 이야기예요. 잘못된 관리법이 더 악화시킵니다. 많은 분들이 기미가 생기면 더 열심히 때를 밀거나 강한 화학 제품을 사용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해요. 마치 상처난 곳을 더 세게 문지르는 것과 같아요. 피부가 자극을 받으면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오히려 멜라닌 생성을 더욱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기미가 더 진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피부 장벽의 중요성. 건강한 피부는 마치 튼튼한 성벽과 같아요. 외부의 나쁜 것들은 막아주고 내부의 수분은 지켜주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성벽이 약해집니다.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작은 자극에도 쉽게 염증이 생기고 멜라닌 생성이 활발해져요. 그래서 기미와 검버섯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원인은 혈액순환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느려지면서 피부에 노폐물이 쌓이게 돼요. 이 노폐물들이 멜라닌과 결합하면서 더욱 진한 색소 침착을 만들어내죠. 마치 하수구가 막혀서 더러운 물이 고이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기미와 검버섯 관리에는 혈액순환 개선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제 원인을 정확히 아셨으니 다음 단계에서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되는 위험한 방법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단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민간요법들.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위험한 방법들. 여러분, 제가 사십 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들이 있어요. 바로 잘못된 민간요법으로 인해 피부가 더 망가진 환자분들을 봤을 때입니다.
인터넷에는 하룻밤 만에 기미가 사라진다, 이것만 바르면 검버섯이 없어진다는 자극적인 제목들이 넘쳐나죠. 하지만 이런 방법들 대부분은 피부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어요. 레몬 직접 바르기 마이너스 절대 금물. 가장 위험한 방법 중 하나가 레몬을 직접 얼굴에 바르는 것입니다. 비타민씨가 좋다니까 레몬을 직접 발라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레몬에는 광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햇빛과 만나면 오히려 더 진한 색소 침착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선탠로션을 바른 것처럼 말이에요. 게다가 강한 산성으로 인해 피부 화상까지 일으킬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레몬 때문에 피부가 까맣게 탄 채로 오신 칠십 세 할머니가 계셨어요. 기미를 없애려다가 오히려 더 큰 색소 침착을 만든 안타까운 경우였죠. 베이킹소다와 소금 마이너스 피부를 망치는 지름길. 베이킹소다로 스크럽을 해주면 기미가 벗겨진다는 이야기도 정말 위험해요. 베이킹소다는 강한 알칼리성 물질로 피부의 산성 보호막을 완전히 파괴시킵니다. 마치 피부 표면을 사포로 문지르는 것과 같아요. 당장은 각질이 제거되어 깨끗해 보일 수 있지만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소금 스크럽도 마찬가지예요. 굵은 소금 입자가 피부에 미세한 상처를 내고 이 상처가 염증을 일으켜 오히려 색소 침착을 악화시킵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례도 있었어요. 과산화수소로 표백하면 기미가 없어진다며 직접 발라서 오신 분이 계셨거든요. 얼굴 전체가 빨갛게 부어올라서 응급치료를 해야 했어요. 과산화수소나 표백제 같은 화학물질은 절대로 피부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런 물질들은 멜라닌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피부 세포까지 파괴시켜버려요. 강한 알코올 제품들. 알코올로 소독하면서 기미도 제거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강한 알코올은 피부를 극도로 건조하게 만들고 보호막을 파괴시킵니다. 건조해진 피부는 외부 자극에 더욱 민감해지고 결국 더 많은 멜라닌을 생성하게 돼요. 기미를 없애려다가 오히려 더 진하게 만드는 셈이죠. 검증되지 않은 해외 제품들. 인터넷 쇼핑몰에서 파는 기적의 기미 제거 크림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성분이 명확하지 않거나 과도하게 빠른 효과를 약속하는 제품들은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런 제품들 중에는 금지된 화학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당장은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피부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왜 이런 방법들이 위험할까요? 이 모든 방법들의 공통점은 피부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깨뜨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는 정교한 생태계와 같아요. 한 부분을 강제로 바꾸려 하면 전체 시스템이 흔들리게 됩니다. 특히 시니어 피부는 젊은 피부보다 회복력이 떨어져요. 한 번 손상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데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아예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 단계에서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한 사과식초와 토마토의 황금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핵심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삼 단계 사과식초 토마토 황금 레시피의 과학적 원리. 왜 사과식초와 토마토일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왜 하필 사과식초와 토마토일까요? 이건 그냥 우연히 좋은 조합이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계산된 조합이거든요. 사과식초에는 에이에이치에이 알파하이드록시산의 일종인 사과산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죽은 피부세포를 부드럽게 제거하면서 새로운 세포의 재생을 돕습니다. 마치 오래된 벽지를 조심스럽게 벗겨내는 것과 같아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 라이코펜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생긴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토마토의 천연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까지 개선시켜줘요. 황금 비율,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한 끝에 찾아낸 황금 비율을 공개합니다. 사과식초 일 그리고 토마토즙 삼 정제수 이의 비율이에요. 왜 이 비율이 중요할까요? 사과식초의 농도가 너무 높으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고 너무 낮으면 효과가 없어요. 토마토즙이 사과식초의 자극을 중화시키면서도 영양분을 공급하고 정제수가 전체적인 농도를 안전한 수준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이 비율로 만든 용액의 피에이치는 약 사 점 오에서 오 점 영 정도가 됩니다. 이건 우리 피부의 자연스러운 산성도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사과식초에 들어있는 사과산은 각질층을 부드럽게 분해해서 색소 침착된 세포들을 자연스럽게 떨어뜨려줍니다. 마치 나무에서 익은 과일이 저절로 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또한 사과식초의 항균 효과가 피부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멜라닌 생성도 함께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기존 기미는 옅어지고 새로운 기미 생성은 억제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토마토의 숨겨진 비밀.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 선크림 역할을 해요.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하거나 바르면 자외선 차단 효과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또한 토마토의 글루타치온 성분이 멜라닌 생성 효소인 티로시나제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쉽게 말해서 기미를 만드는 공장의 가동을 멈춰주는 거예요. 토마토의 풍부한 비타민 O와 비타민씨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손상된 피부 세포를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이어서 피부 탄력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 사과식초와 토마토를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함께 사용할 때 효과가 훨씬 뛰어난 이유가 있어요. 사과식초가 피부의 각질층을 부드럽게 해주면 토마토의 유효 성분들이 더 깊숙이 침투할 수 있거든요. 마치 땅을 먼저 갈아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각질층이 두꺼우면 아무리 좋은 성분도 피부 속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또한 토마토의 천연 수분이 사과식초의 건조함을 중화시켜주면서 피부에 수분까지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건조함 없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 제조법 공개. 자, 이제 실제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유기농 사과식초 일 큰술, 완전히 익은 토마토 한 개, 정제수 이 큰술, 그리고 깨끗한 용기 하나면 충분해요. 먼저 토마토를 깨끗이 씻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 껍질이 쉽게 벗겨지도록 말이에요. 껍질을 벗긴 토마토를 으깨서 즙을 내고 이것을 면포나 거즈로 한번 걸러주세요. 걸러진 토마토즙 삼 큰술에 사과식초 일 큰술, 정제수 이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꼭 유리용기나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세요. 금속 용기는 산성 성분과 반응할 수 있어요. 보관법과 유효기간. 만든 용액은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일주일 이내에 사용하세요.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은 천연 제품이라서 오래 보관하면 변질될 수 있어요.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잘 흔들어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성분들이 분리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매번 사용할 때마다 신선한 상태인지 확인해주세요. 이제 이 황금 레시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삼 주 동안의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성공의 열쇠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사 단계 삼 주 만에 변화를 만드는 실천 가이드. 일 주차 피부 적응 기간. 첫 주는 피부가 이 새로운 관리법에 적응하는 시간이에요. 성급하게 많이 바르시면 안 되고 천천히 시작하셔야 해요. 첫 삼 일간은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세안 후 화장솜에 소량을 묻혀서 기미가 있는 부분에만 살짝 발라주세요. 이때 눈 주위는 피하시고 목 부분까지는 바르지 마세요. 바른 후 오 분 정도 있다가 미지근한 물로 깔끔하게 씻어내세요. 그 다음에는 평소 사용하시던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 삼 일 동안 아무런 자극이 없다면 사 일째부터는 십 분간 두었다가 씻어내세요. 여전히 저녁에만 사용하시고 하루 걸러 하루씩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패치 테스트는 필수입니다. 혹시 민감성 피부이시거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세요. 팔꿈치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보시고 이십사 시간 후에 이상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세요. 만약 가려움, 빨갛게 달아오름, 따끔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찬물로 씻어내세요. 이런 반응이 나타나는 분들은 농도를 더 낮춰서 시도해보시거나 전문의와 상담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차 본격적인 관리 시작. 일 주차에 별다른 문제가 없으셨다면 이 주차부터는 본격적인 관리를 시작할 수 있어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하루 두 번 사용해보세요. 아침에 사용할 때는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사용 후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사과식초 성분이 피부를 약간 예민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 시기에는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씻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 전체에 발라도 괜찮아요. 다만 여전히 눈 주위는 피해주세요. 올바른 사용법 단계별 가이드.
일 단계 세안 후 토너로 피부를 정리해주세요. 이 단계 화장솜에 제조한 용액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삼 단계 기미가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사 단계 원을 그리며 가볍게 마사지해주세요. 삼십 초 정도. 오 단계 정해진 시간만큼 기다려주세요. 육 단계 미지근한 물로 꼼꼼히 씻어내세요. 칠 단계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세요. 삼 주차 집중관리와 효과 확인. 삼 주차가 되면 피부가 완전히 적응했을 거예요. 이제 더 집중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하루 두 번 이십 분씩 사용해보세요. 이 시기에는 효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기 시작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어? 조금 옅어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욕심을 내서 더 오래 바르거나 농도를 높이시면 안 됩니다. 삼 주차 마지막에는 시작하기 전 사진과 비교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생활 속 주의사항들. 이 관리법을 하는 동안 몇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먼저 자외선 차단은 절대 필수입니다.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술과 담배는 가능한 한 피하세요. 이런 것들이 멜라닌 생성을 촉진시켜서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대신 물을 많이 드시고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들을 드세요. 수면도 정말 중요해요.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까지는 피부 재생의 골든타임이거든요. 이 시간에 충분히 주무셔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식단 관리도 함께 해주세요. 토마토를 이용한 외부 관리와 함께 내부에서도 도움을 주면 더 좋아요. 토마토 주스를 하루 한 잔씩 드시거나 토마토가 들어간 음식을 자주 드세요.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들도 멜라닌 억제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카페인이 많은 커피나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시는 게 좋아요. 경과 관찰과 기록. 매주 같은 조건에서 사진을 찍어서 비교해보세요. 조명과 각도를 똑같이 맞춰서 찍으면 변화를 더 정확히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간단한 일기를 써보세요. 오늘은 따끔거림이 있었다. 피부가 부드러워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이런 기록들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삼 주 후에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좀 더 오래 사용해 보시거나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와 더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세요. 오 단계 실제 후기와 추가 관리법. 실제 체험자들의 생생한 후기. 지난 이 년간 제가 이 방법을 추천한 환자분들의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칠십오 세 박영숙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이런 간단한 재료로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어서요. 그런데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남편이 먼저 알아보더라고요. 당신 얼굴이 밝아졌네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삼 주 후에는 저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육십팔 세 김철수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검버섯 때문에 모자를 항상 눌렀었는데 이제는 자신있게 모자를 벗을 수 있어요. 물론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옅어졌어요. 무엇보다 피부 트러블 없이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개인차와 현실적인 기대치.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든 분에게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에요. 기미와 검버섯의 깊이, 개인의 피부 타입, 나이, 건강 상태 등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어요. 보통 삼 주 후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옅어지는 것을 기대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없어지는 것을 기대하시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이 방법은 레이저 시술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개선을 돕는 것이거든요. 더 나은 효과를 위한 추가 팁들. 효과를 더 높이고 싶으시다면 몇 가지 추가적인 방법들을 함께 해보세요. 첫째, 주 이 회 정도 부드러운 필링을 해주세요. 쌀뜨물에 꿀을 조금 섞어서 마사지하듯 발라주시면 돼요. 각질 제거와 함께 영양 공급까지 가능해요. 둘째, 마사지를 꾸준히 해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노폐물 배출도 빨라지고 새로운 세포 재생도 활발해져요. 하루 오 분 정도 얼굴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세요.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드시면 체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돼요. 계절별 관리법. 계절에 따라서도 관리 방법을 조금씩 달리하시면 좋아요. 여름철에는 자외선이 강하니까 사용 횟수를 줄이고 자외선 차단을 더욱 철저히 해주세요. 대신 토마토 주스 섭취를 늘려서 내부에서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겨울철에는 공기가 건조하니까 보습에 더 신경 써주세요. 사용 후에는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보습제를 발라주시고 가습기도 틀어주세요. 장기적인 관리 계획. 삼 주의 집중 관리가 끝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갑자기 중단하시면 안 되고 유지 관리를 해주셔야 해요. 사 주차부터는 주 삼 회 정도로 횟수를 줄여서 꾸준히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삼 주간의 집중 관리를 다시 해주시면 좋아요. 무엇보다 자외선 차단은 일 년 내내 꾸준히 해주세요. 아무리 좋은 관리를 해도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면 다시 기미가 생길 수 있어요. 전문의 진료가 필요한 경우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기미나 검버섯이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색깔이 진해지는 경우, 모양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경우, 가려움이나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다른 피부 질환일 가능성이 있어요. 또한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지속적인 자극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마음가짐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외모의 변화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마음가짐이에요. 기미나 검버섯은 살아온 세월의 흔적이기도 해요. 완전히 없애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조금씩 개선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스트레스는 오히려 피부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거든요. 건강한 피부 관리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시면 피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도 좋아질 거예요. 함께하는 건강한 노후. 여러분, 오늘 제가 사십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소중한 정보를 나눠드렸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후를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후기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목주름 개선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건강한 피부, 행복한 노후. 김한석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